해모미 띠를 가진 생분은 놓치지 마시고 잘 잡아서 다음에 횡재를 하시거든, 로또복을 당첨이 되시거든 여기 찾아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초월 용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금년, 이제 올해에 세 띠씩 묶어서 저희가 한번 이제 횡재수와 사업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, 좀 남은 띠들 오늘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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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남은 띠는 이번 영상은 첫 번째 돼지띠, 두 번째 토끼띠, 세 번째는 양띠를 말하려고 합니다. 금년에 로또 복권 및 횡재수가 있는 분을 달별과 일대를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첫째 음력 3월달, 7월달, 9월달, 11일 생은 그 달에 해당이 되는 분은 음력 1일에 음수, 1일부터 10일까지 음수를 있는 분, 또 10일부터 20일까지 음수, 자 20일부터 30일 사이에 양수를 가진 분은 그 숫자에 해당되는 분은 금년에 로또 복권 횡재할 확률이 가장 높은 생일 생신이니까 잘 염두에 두시고 이분들은 놓치지 말고 로또 복권 구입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띠에 해당하는 분은 금년 사업, 그 다음에 코스닥, 증권, 상업, 그 다음에 투자 등등, 그리고 외국, 그 다음에 국내외에 이래 투자를 잘 선택해서 하면은 큰 홍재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인간법은 긴성이 있으니 좋은 동반자와 투자자를 만날 수도 있고 자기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에 해당이 되는 수인이 단디 알아마시고 잘 그 기회를 잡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조상이 선몽과 지몽, 별몽을 한 분은 더 확률이 더 아주 높으니, 즉 조상님이 집안에 노죽을 싣고 들어든지, 또 하다못해 문수를 준다든지 돈다발로 준다든지, 또 하다못해 물 위에 앉아있다든지 목욕을 한다든지, 똥꿈이 방 안에 가득 싸는 꿈을 꾸든지, 또 불이 태상한테 불이 또 나기나, 요럴 때에 반드시 좋은 또 해, 일, 해와 달을 본 분, 그 다음에 천상에 제사 지내는 모습 이런 분은 반드시 큰 홍재가 있으니 그 홍재를 놓치지 말고 반드시 사업운과 잘 잡기 바랍니다. 그래도 궁금하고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법사한테 전화 상담으로 할 수가 있으니 날로 잡아서 여기에 방문을 하시고, 그것도 바빠서 못한다 싶으면 폰으로 연락해서 상담 일자를 잡아서 그러면은 시간대에 봐서 연락을 해서 상담을 할 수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고 잘 좋은 횡재를 잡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법사님께 핸드폰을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요.
예. 예.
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한마디.
마지막에 해모미 띠를 가진 생분은 놓치지 마시고 잘 잡아서 다음에 횡재를 하시거든, 로또 복을 당첨이 되시거든 여기 찾아오십시오. 와서 또 복을 지어 또 복을 받는다 아닙니까? 더 받을 수가 있거든. 전부 다 복 짓는 일로 하고 또 내가 복 받는 일로 하고 공을 들여야 이런 횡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복을 안 짓고 복을 잡으려면 무산이 되겠죠. 내가 복을 안 짓는데 좋은 것만 받으려면 안 되죠. 그래서 복을 짓고 좋은 일로 많이 합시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